과거의 방식으로 교육을 시킨다는 것은 그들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암기의 시대는 이제 끝난 거죠. 무한 탐구, 무한 상상 이런 걸 할 수 있는 환경을 계속 만들어준다는 거죠. 4차 산업혁명에서는 영어와 IT는 되게 필수적이다. 영어를 사고력에 기반해서 배운 아이들, 글로벌 마인드셋을 갖춘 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미래는 지금 뭐 거의 코딩의 시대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퓨처 마인드셋, 미래에 대해서 정확하게 태도를 갖춰나가는 것, 사고력 교육을 통해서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 그로스 마인드셋. 이런 세 가지 형태를 키워낼 수 있는 아이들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가 중요한데, 바로 이 복학관에서 아이들을 만들어갈 생각이다. 저희는 영어도 수학도 코딩도 전부 사고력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알고리즘을 학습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알고리즘을 계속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사고력 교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사고력 교육의 핵심은 발문인데, 이런 것을 기반으로 학습을 한 애들과 그렇지 않은 아이들 차이는 너무 극명하게 드러난다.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문제 풀이 중심으로 훈련이 된 아이들은 이 문제를 경험하지 못하면 이 문제를 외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 모든 문제를 처음 보는 문제로 인식하고 그걸 계속 허물어가는 훈련, 선생님들이 계속 적절한 발문을 그 타이밍에 넣어줌으로써 아이들이 그 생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수학 문제를 사고력을 해결하고, 사고력을 해결했을 때 장점이 뭐냐면 솔루션이 one solution이 아닌 두 개 이상의 솔루션을 가질 수 있다. 두 개 이상의 알고리즘을 만들 수 있다고 똑같은 개념이에요. 나만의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 여기까지가 사실은 교육의 핵심이에요. 나머지 코딩은 언어를 배우고 코딩하면 돼요. 그냥 그대로 코드하면 됩니다. 아이들 스스로 어떤 문제를 해결하면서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다양한 코드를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거를 실제 아이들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컨텐츠를 만들었다는 거죠. 청담과 CMS는 융합 사고력 교육을 한다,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든다, 이런 어떤 큰 비전에서 서로 공통점이 있었고, 합병을 하면서 반드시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유아 교육이에요. 두 가지의 중요한 교육 방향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첫 번째가 뭐냐면 비인지 능력을 학습하는 거예요. 비인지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력, 인내심, 끈기 이런 것들을 통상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비인지 능력이 어렸을 때 잘 형성이 되면 엉덩이가 무겁다는 얘기잖아요. 학습을 할 때 그 엉덩이가 무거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어릴 때라는 얘기죠. 두 번째로는 모듈형으로 개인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는 것. 4차 산업혁명이 몰아닥치면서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어려운 융합 환경들을 접하지 않으면 절대 극복할 수 없다는 결론에 제 스스로 도달한 거죠. 유아 때부터 아이에게 정확하게 맞춤형으로 제공을 할 필요가 있다. 아이들을 도구를 통해서 측정하는 게 필요하겠죠. 측정 도구를 저희가 개발을 했다. 그 개발 도구를 통해서 아이의 유형을 분석하고 그 유형에 맞춰서 아이들에게 학습 환경을 제공할 것이다. 첫 번째 시작으로 저희가 평촌 복합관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통합 솔루션 센터를 운영합니다. 청담에서 가지고 있는 각종 영어 관련 컨텐츠와 서로 토론하는 Page by Page라는 컨텐츠가 있는데, CMS에서 갖고 있는 사고력 교육과 코딩 교육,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한 공간에서 아이들에게 모듈형으로 제공할 수 있다. Standardized Test라고 하는 것에서 잠깐 제가 소개를 좀 드리면, 영스코 기반의 3대 사고력 진단과 다중지능을 측정하는 테스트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 아이는 이러한 교육이 되게 최적화된 교육입니다라고 저희가 이제 추천을 하는 거죠. 시간은 제한돼 있고 그 시간 범위 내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를 하고자 하는 것이죠. 대부분 부모들은 자녀의 학습 스타일을 모릅니다. 관성적으로 따라다니면서 아이들을 교육시키고 있다는 거죠. 이 아이가 뭘 하면 제일 잘할 수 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 줄 수 있는 근거가 필요한데, Standardized Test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모듈형 학습을 제공할 것이다. 모든 교육은 앞으로 오프라인 교육만으로는 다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알파 세대는 메타버스 환경에 너무 친숙합니다. 그들은 부모는 사용하지 못하는 플랫폼을 자유롭게 드나들면서 사용하죠. 과거의 방식으로 교육을 시킨다는 것은 그들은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암기의 시대는 이제 끝난 거죠. 그들의 생태계에 맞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메타버스 플랫폼에서 그들이 무한 상상을 해낼 수 있고 무한 탐험을 할 수 있도록 저작 툴이며 디지털 툴들이며 이런 것들을 계속 저희가 생성해 나감으로써, 예를 들면 직업 체험관 같은 것도 만들어주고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갖는 게 내가 좋을지를 미리 들여다보게 한다거나, 또 나만의 클래스도 만들 수 있거든요. 나만의 아이디어가 있어. 그 아이디어를 내 클래스에서 경제 활동으로 세일즈도 할 수 있고 같이 공유할 수도 있고, 가상에서는 얼마든지 자기의 상상을 펼칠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이 자유롭게 뭔가 펼칠 수 있는, 자기의 직업을 창출해낼 수 있는 이러한 환경을 만드는 게 저희의 궁극의 교육 목적으로 갖고 가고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 4차 산업혁명들이 다가올지를 부모가 학습해야 된다. 아이를 안내하기 위해서는. 변화하는 입시가 영원한 것도 아니고 또 바뀔 수도 있고 본질을 가지고 다가가야 된다는 거죠. 사고력을 기반한 영어가 기초 체력이라고 생각해요. depth 있게 가는 친구들은 서치를 하는 능력이 완전히 다릅니다. 미래는 코딩이 일상 언어예요, 이제. 예를 들면 내가 뭐 하나 간단히 하려도 간단히 프로그래밍해서 나만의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는 세상이 이제 다가왔단 말이죠. 부모가 이러한 아이로 만들기 위해서 같이 탐구를 해야 된다는 것. 사고력을 기반을 해서 해야만 정말 진정한 글로벌 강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